고린도후서 5장 14절부터 17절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290쪽 정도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제가 먼저 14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으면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십자가는 삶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실 이 제목을 찾게 된 거는 헨리 블랙컵이라는 사람이 쓴 십자가를 경험하는 삶이란 책이 있습니다. 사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는 제가 이 책을 가지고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하다가 주님이 가신 길이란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오늘은 성금요일이고 해서 제가 이 책을 통해서 받았던 은혜들을 오늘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에서 보면 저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십자가는 교리가 아니라 삶이다. 저는 이 말이 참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머리로만 이해하지 삶으로 살아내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십자가는 교리가 아니라 삶이라는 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책에 소제목이 있는데요. 이렇습니다. 당신의 십자가, 역사적 사실인가? 현재 진행형인가? 이렇게 묻는 질문이 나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의 십자가가 그냥 2000년 전에 일어난 역사적 사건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삶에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현재형입니까?
오늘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시간이 좀 짧지만 제가 받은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에게 십자가는 얼마나 현실적이었을까, 이 얘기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구절을 들라면 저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여러분은 이 구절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신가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이 박혔다. 신학자들은요, 이 말씀이 그냥 심리적인 태도를 나타내는 표현인지 아닌지를 두고 논란을 많이 벌이곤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바울은 그냥 심정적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처럼 표현한 것뿐이다, 이런 논쟁을 하는 거죠. 하지만 이 책의 저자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절대적인 현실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는 그냥 책상에서 논의해야 될 교리가 아니고 우리 삶에서 체험되어져야 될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현실적인 의미에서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지금 다른 사람이 자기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는 바로 자기 자신이 지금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것은 인간의 언어로는 다 설명할 수가 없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바울에게 어떤 신비한 체험을 했는지를 다 알지 못하거든요. 정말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신비한 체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말이 사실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거 있습니다. 바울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은요, 온통 갈보리에 계신 주님께로 향해 있었고, 그는 그곳에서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울은 성령을 통해서 자기를 대신 죽으신 그 주님과 완전히 하나가 되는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자기를 대신해 죽어가는 주님 앞에서 주님, 제가 그곳에 못 박혀야 했습니다. 그렇게 부르짖는 것이죠. 그때 주님은 그렇다, 나도 안다. 하지만 바울아, 너는 이 희생을 감당할 수 없단다. 오직 나만 할 수 있어. 나는 이 고난을 피할 수가 없어. 만일 그랬더라면 너는 결코 생명을 얻을 수 없었을 거야. 바울아, 내가 너를 위해서 피 흘리지 않으면 너는 생명을 얻을 수 없다. 그렇게 대답을 하셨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 십자가를 체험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 체험을 평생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체험이 그의 삶에 획기적인 변화를 일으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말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그냥 우리에게는 그런 일이 실제적으로는 일어날 수 없어 그렇게 말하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실제 십자가에 못 박힐 수 있느냐 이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책에서는요, 우리에게 이런 경험, 도전을 한번 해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멜 깁슨 감독이 만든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것입니다. 영화를 보시면서 여러분 자신이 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있다는 것을 그렇게 느꼈습니까? 아니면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아, 십자가에 못 박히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느꼈습니까? 대부분 후자일 것입니다. 영화를 본 많은 사람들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예수님을 동정하는 데 그칠 뿐이지 실제로 자기 자신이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달랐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특별히 그 십자가에서 신음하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자기가 그곳에 못 박혀야 했고, 아니 실제로 못 박히는 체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는 십자가를 머리로 이해하는 차원이 아니라 실제 삶으로 체험하는 차원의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도 이 바울처럼 십자가의 의미를 좀 깊이 이해하고 그가 변했던 것처럼 우리도 변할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별 새벽기도 일주일을 하든 십자가를 백날 묵상하든 그 십자가가 실제 삶으로 와닿지 않으니까 우리 삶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될 사람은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였잖아요. 그분은 우리를 대신해서 못 박혔을 뿐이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4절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한번 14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이게 보세요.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뭐라고요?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이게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하거든요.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값으로 반드시 죽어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죄값을 친히 치르신 거죠. 방금 말씀처럼 뭐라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우리 모두를 위해서 죽었다 그러잖아요. 그런즉 죽었은즉 뭐라고요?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저도 죽고 여러분도 죽었다고 말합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체험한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요, 너무 추상적인 교리나 상징으로만 여기지 말고 정말 우리 마음과 영혼 안에 그대로 한번 받아들여 보십시오. 바울처럼. 우리도 이 사도 바울처럼 단순한 교리가 아니라 그 경험을 통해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고백할 수 있는 순간이 우리 삶에 반드시 찾아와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머리로만 이해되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성령 하나님만이 우리를 그 단계로 이끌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의미와 그것이 지닌 변화의 능력을 경험적으로 이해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교리를 아는 것과 진리의 현실을 경험하는 것은요, 별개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안다고 해서 경험하는 것처럼 착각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십자가는 반드시 경험을 통해서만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왜요? 그래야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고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어요. 왜 우리 삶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가? 체험적인 십자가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머리로만, 교리로만 이해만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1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이 구절이 이해되시죠? 그리스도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다면 그분과 함께 죽은 우리는 결코 자신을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내가 죽었다는 거예요. 만일 그 십자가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경험을 제대로 했다면 이전과 똑같은 삶을 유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에 못 박히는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진리를 우리 마음으로 이해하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단계에만 머무른다면 우리 삶의 변화는 이룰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 삶에 변하고 싶은데도 왜 계속 변하지 않는가? 이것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을 더 많이 알아가고 더 많이 이해할수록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더욱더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십자가의 경험은요, 반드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십자가의 경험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
꼭 기억하십시오. 일단 그 십자가의 의미를 이해하면요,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삶은 더 이상 불가능합니다. 그때부터는 우리 삶의 중심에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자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삶을 움직이는 구심점이 내가 아니라 십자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20절에 그러잖아요. 이어서 21절에 뭐라 그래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 그리스도께서 뭐요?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바울은요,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자신을 위해 행하신 모든 일을 간과하거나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리스도가 자기 안에 살아 계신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자신의 힘이나 율법적인 의를 내세우지 않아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뭐 한다고요? 헛되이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지막 구절은요, 우리 모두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십자가를 아무런 능력도 없는 공허한 것으로 만들기 원치 않는다면, 즉 십자가의 구원 사역에 부응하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룬 모든 것을 삶을 통해 구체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무시하면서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걸 주의해야 됩니다. 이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게 되는 거예요. 바울은 오늘 본문 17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는데 이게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과 겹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우리는 이제 모든 것이 새로워졌다는 거예요. 뭐로 말미암아? 십자가로 말미암아. 여기 이전 것은 다 지나갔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 것이 되었다는 말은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새로운 생명의 역사를 반드시 일으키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리스도는요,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실 뿐 아니라 죄를 짓지 않게 보호도 해주실 것이고 죄를 이길 수 있는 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는 우리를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삶이 너무 단조롭고 생기가 없고 무기력하다는 인상을 심어주셔서는 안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룩한 삶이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거룩한 삶은 온전하고 충만하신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한 걸 말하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단조롭고 생기가 없고 무기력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기쁨이 막 넘치는 삶일 것입니다.
승리와 약속과 소망이 가득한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이처럼 십자가 길을 따라가면요, 이전에 보고 듣지도 못한 일들을 경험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냥 교리적으로만 알고만 있으니까 우리 삶이 이런 경험이 없지, 실제적으로 삶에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면 십자가만 자랑하게 돼 있다니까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6장 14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뭐라고요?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바울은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말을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바울은 주변 세상과의 관계에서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는 세상의 매력이 신기루에 불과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상 것들은 배설물로 다 버려버립니다. 왜요? 세상은 바울에게 아무런 매력이 없었기 때문에. 왜 그럴까요? 그가 세상에 대해서 못 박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세상은 그에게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는요, 세상이 볼 수 없는 걸 보았습니다. 그가 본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영광과 그것을 통해서 주어지는 영생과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말을 듣고 우리는 두 가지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주님, 저도 그렇게 해주세요 하고 난 다음에 다른 일에 관심을 쏟거나, 두 번째, 이 말씀이 바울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알게 해주시고 또한 제게는 무슨 의미인지 깨닫게 해달라고 진심으로 기도하거나, 둘 중에 한 가지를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신가요? 나도 바울처럼 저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고 그리스도가 내 삶 속에서 나를 지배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까? 바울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내 삶의 유일한 소망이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세상의 유일한 소망이다. 그렇게 믿었어요. 이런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의 메시지를 보면 여실히 드러납니다. 바울은요, 율법이 더 탁월했거든요.
강한 극기심과 탁월한 지성을 갖춘 위대한 인물이었어요. 자, 그런데 그는 가는 곳마다 자기 지혜나 극기심이나 도덕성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그는 오로지 십자가의 능력만 전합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고린도전서에 나옵니다. 1장 23절 24절 한번 보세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 십자가는 우리에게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 능력을 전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장 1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를 왜 보내셨는지 자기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뭐 때문에요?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뭐로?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강조. 우리가 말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헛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전하겠다는 거예요. 왜요? 십자가만이 세상의 유일한 소망이기 때문에. 바울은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은 도저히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거예요. 그래서 18절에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이라. 믿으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십자가가 능력이라니까요. 근데 왜 우리는 십자가를 붙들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왜 십자가를 의지하지 않습니까? 왜요? 체험이 없거든. 십자가에 대한 교리는 알고 있는데 십자가에 대한 체험이 없거든. 바울은요, 고린도 교인들이 자기처럼 오직 십자가에서 발견되는 능력을 이해하고 그것을 경험하기 원했어요. 그래서 2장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뭐요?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이렇게 말. 뭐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바울은 지금 교리를 말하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신학교에서 배우는 교육과정이 아니라 현실적인 삶의 경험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함으로써 고린도 교회의 믿음이 어떻게 결과가 나타났는가? 2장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믿음이 어떻게 자랐어요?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뭐요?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믿음은요, 하나님 능력으로 자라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서신서에 그리고 그의 쓰는 모든 책에 십자가를 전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고린도인들이 변화되는 모습을 사도 바울은 보고 싶어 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삶이 십자가를 통해서 변화되는 삶을 보고 싶어하는 거예요. 십자가는 장식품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책에서 이렇게 본문을 좀 소개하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글을 남겼어요. 제가 이 말이 참 멋있더라고요. 사도 바울이 서신서를 보면 진행이 있다는 거예요. 진행. 마음에 깨달아지고 그것이 삶으로 연결되어지고 그 삶이 변화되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게 되었다. 그래서 나는 이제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할 것이다. 이제 나는 오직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만 알기로 다짐한다. 왜요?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저에게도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게 오늘입니다. 그 죽은 사실이 그냥 역사적인 사실로 끝나면 안 됩니다. 나도 그리스도와 함께 오늘 십자가에 죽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서 살겠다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성금요일 저녁입니다. 십자가는 삶이다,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어요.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십자가는 교리가 아니라 뭐라고요? 삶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먼저 사도 바울에게 십자가는 얼마나 현실적이었는가 말씀을 나눴고요. 두 번째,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말씀을 드렸어요. 십자가가 여러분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여러분 삶은 과연 십자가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냥 십자가가 단순히 신학 교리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경험을 통해서 현실로 다가오는지, 여러분은 살아계신 주님의 생명을 경험하고 있는지, 오늘 이 밤에 십자가 앞에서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자가의 경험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과 에너지와 생각과 재물을 사용함에 있어서 여전히 세상이 최우선적으로 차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령을 소멸하면서 은혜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거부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밤에 다시 한번 십자가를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십시다. 그런 위험에 직면할 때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역사하셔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그 십자가에 나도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다고 고백합니다. 과연 우리의 삶은 어떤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를 돌아봅니다. 우리가 똑같은 예수를 믿고 똑같은 십자가에 의해서 구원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살아있고 나를 위해 살는 모습은 없는지, 나에게 주어진 물질이나 시간이나 모든 것들이 최우선이 주님이 아니라 여전히 세상 것들이 아닌지, 오늘 이 말씀 우리 마음판에 꼭 새기게 하여 주시고, 이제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주의 영광만을 쫓아 살고 십자가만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